안녕하세요. 연수리포터 정성용입니다. 벌써 2020년 5월이 지나고 6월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은 연수구에 있는 가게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꽃으로 마음을 건네보아요 시간인데요. 연수e음 혜택 플러스점이라서 최대 20%까지 캐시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선생님, 혹시 가게 소개와 사장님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요, 선학역 3번 출구 쪽에서 자그마한 꽃가게를 하고 운영하고 있어요. 인천꽃문화협회 미담의 회장이고요. 꽃이 좋아서 꽃꽂이를 하다 보니까 꽃가게도 갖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사장님, 연수e음 혜택 플러스를 가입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가입하게 된 계기는 구에서 추진하는 일에 우리 상인들도 서로 도와주고, 그럼 구에서들도 저희들을 같이 도와주고 고객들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10% 캐시가 들어오는데 혜택 플러스 하는 그 가맹점은 20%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서로 고객들도 좋고 구에서 추진하는 일을 저희도 도와주고 서로 이렇게 도와주는 상호작용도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혹시 사장님이 평소에 손님들에게 추천해주는 꽃이나 좋아하시는 꽃이 있을까요?
대부분 장미를 선호를 해요. 거의가 장미를 선호를 하는데 남자분들은 빨간색을 좋아하고 여자분들은 핑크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게 고객이 오시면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해드리는데, 지금 이제 6월 돼가고 날씨가 더워지잖아요. 앞으로는 날씨가 더워져서 저는 이거 수성 아이비, 이거 아이비가 수성 아이비인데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공기 정화에도 좋고 어디서나 이렇게 잘 자라요. 그리고 투톤이라 색깔도 예쁘고 일반 아이비하고는 좀 다르게 예뻐서 집에서도 아무 데서나 잘 자라요. 화장실이나 <laughs> 뭐 그늘진 곳이든 어디든지 잘 자라는 애라 어느 누구나 손쉽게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해주고 싶어요.
선생님, 혹시 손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잠잠해지나 했더니 또 이렇게 되고 그래서 마음들이 힘들잖아요. 제가 꽃가게를 운영해서가 아니라 집에다 뭐 장미 한 송이를 꼽아 놓을 수도 있고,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 뭐 만날 때도 장미 한 송이 선물해 줄 수도 있고, 꽃 한 송이 들고 가면서 마음이 되게 편해지잖아요. 그리고 지금 혜택 플러스 이거 20% 되잖아요. 저희 꽃가게만이 아니고 여기 가맹점들 혜택 플러스 이렇게 써 있는 가맹점들 가면 다 20% 캐시가 들어오거든요. 서로 그 가맹점들 이렇게 이용해 주시고 그러면 고객님들도 20% 받을 수 있고 상인들도 그로 인해서 더 잘 될 수 있고, 서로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꽃을 보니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코로나19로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꽃 한 송이 선물해주면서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연수리포터 정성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